아이고. 번개, 기적, 논리는 없고 감성팔이에 진부한 대답만 줄줄이. 아휴.
금수저 물고 태어난 너는 죽었다 깨어나도 이해 못할 감성이지.
편견을 버려. 가난은 선, 부자는 악이라는 열등감에서 기인한 편견.
그래, 그 충고 고맙다.
야, 작가라면 적어도 자기 작품을 논리적으로 해석하고 설명을 했었어야지.
그건 평론가의 몫이고.
대표님. 대표님하고 작가님 두 분 사진을 찍고 싶다는데요.
왜요?
알겠어요.
아, 뭐, 예, 그러죠 뭐. 예.
정중하게 거절해주세요. 주인공은 작가님이니까.
네.
간다, 그럼.
사과는 하고 가야지. 네가 왜 그랬는지 이해는 해. 근데 열등감을 폭력으로 표출하는 건 지성인으로서 매우 부끄럽고 유치한 행동이야.
맞아서 화난다. 그러니까 사과해라. 그렇게 말하면 될 것을 참 어렵게도 말한다.
나도 때렸어. 너도 맞았고.
그럼 쌤쌤이니까 됐네.
난 정당방위지.
그러니까 먼저 때려서 미안하다. 됐지?
야, 그게 사과냐?
나도 이해는 해. 나에 대한 질투와 이 작가로서의 열등감을 네가 가진 그 자본으로 누르고 싶겠지만 그건 그 지성인으로서 할 행동은 아니지.
널 질투한다고? <laughs> 나 참 어이가 없네. 야, 널 작가로 만든 건 나야. 잊었어?
이거 봐, 어? 또 이 자본으로 누르려고 하잖아. 어디서 못된 것만 쳐 배워갖고 진짜. 아이.
야, 육동주.
네 사과는 퉁치자.
뭐?
우리 엄마를 조롱한 것에 대한 사과는 네 그 잘난 얼굴에 스크래치 낸 걸로 대신한다고. 간다 임마.
잘난 척 좀 자제해라.
반사?
저 자식이 정말 반반사다.